일본 게임 업계는 천구백구십 년대를 시작으로 이천 년대 초반까지 세계 최고의 지위를 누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 중반 이후 조금씩 그 지위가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점점 서양 업체들에게 세계 최고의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일본 게임이 서양 게임에게 질 수밖에 없었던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기술과 리소스의 차이. 서양 게임 산업, 특히 미국과 유럽의 대형 게임 회사들은 대규모의 자금과 기술력을 동원하여 에이에이에이 게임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러한 대형 게임들은 고해상도 그래픽, 복잡한 스토리라인, 큰 세계관을 갖고 있었고 이를 통해 전 세계의 게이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반면 일본 게임 회사들은 비교적 소규모의 게임을 중점적으로 개발하였고 이로 인해 시장 경쟁력이 약해졌습니다. 이. 문화와 시장 지향성. 서양 게임들은 보편적으로 국제적인 시장을 겨냥한 내용과 스토리를 포함하였습니다. 반면 일본 게임들은 종종 특정한 일본 문화나 스토리를 바탕으로 하였고 이로 인해 국제적인 호응을 받기 어려웠습니다. 삼. 모바일 게임의 부상. 이천십 년대 초반 모바일 게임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일본은 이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 게임 회사들은 콘솔 게임보다는 모바일 게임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고 이는 서양의 대형 콘솔 게임 시장과의 경쟁에서 뒤처지게 만들었습니다. 사. 서양의 게임 엔진 기술의 발전. 서양 게임 업계, 특히 회사들은 언리얼이나 유니티 같은 자체 게임 엔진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더욱 강력한 게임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러한 엔진의 도입과 활용이 느렸고 기술적인 차이가 생겼습니다. 오. 기존 아이피의 의존. 일본의 몇몇 대표적인 게임 회사들은 자신들의 이미 유명한 아이피 지식, 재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혁신적인 새로운 게임의 개발이 더디었고 서양 게임 시장에서의 차별화가 어려워졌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게임 업계가 서양에게 뒤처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